안녕하세요, 원더풀카의 양준성 부장입니다. 오늘은 지금 부산에서 어, sm7 뉴아트 어, 저희 믿고 거래해 주신 분이 계신데, 이분은 이제 거리가 지역이 좀 멀으셔서 저희한테 전적으로 믿고 어, 맡겨서 <clears throat> 차 선택을 도와드리고 출고까지 진행을 해드리는 차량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sm7 뉴아트 차량 검정색이시고요. 어, 지금 이렇게 다 보시면은 외관 상태도 지금 깨끗하고 막 세차를 마친 차량이라서 그런지 차 상태도 외관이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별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지금 실내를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에스엠 세븐의 특유의 우드 들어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. 네, 그 다음에 저 썬루프, 네, 썬루프도 들어가 있으시고, 키로수는 굉장히 짧습니다. 이천십일 년도인데 칠만 천 킬로, 네, 칠만 천 킬로 차량이고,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, sm7 정품 스마트키, 네, 이렇게 탑재되어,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, 일 인 신조 차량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아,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는 이제 부산으로 지금 차 탁송으로 받으실 건데요. <clears throat> 뭐 저희가 좀 꼼꼼하게 점검을 해드리고 탁송을 보내는지라 워낙 저희를 믿고, 어, 예전부터 계속 거래를 해왔던 분이시기도 하고, 또 이제 제가 점검을 해, 통해서 뭐 이상 있는 부분도 다 말씀을 드리고 하니까는 고객님께서도 저희를 믿고 맡겨주신 것처럼.